반대로 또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또 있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요.
혁 씨는 자기 이미지 어떤 것 같아요?
저요? 저는 어... 네? 아, 저는 좀 약간 상남자인 것 같아요.
오빠래?
아, 그런 분들이 아직도 있군요. <laughs> 예, 그쵸. 오빠, 오빠, 오빠. 근데 제가 남자인데 저거 오빠라고 하기 그러니까 약간 형님 포스가 있죠.
아,
형님이라고?
덩치가 커.
에?
덩치가 커.
아, 고마워요.
굉장히 크지. 네, 오늘 이미지 투표는 이제 별빛 신입생들이 직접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네, 대학생이라는 이미지에 맞게 재미있는 주제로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어, 이미지 투표의 주제 보여주시죠.
거의
빠밤!
오. 함께 조별 과제를 하고 싶은 선배는?
아, 이거 너무 너무 쉽다.
뭐지? 뭐가요?
에?
응?
에?
응?
아, 생? 어, 이거 위험 발언인가?
나 무슨 말인지 나 저는 이해를 잘 못하긴 했는데 위험 발언이면 하지 마요. <laughs> 네, 별빛 신입생들이 입장 전에 투표함에 직접 투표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음. 결과를 확인하기 전에 먼저 함께 조별 과제를 하고 싶다는 것은 뭐, 뭘 뜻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아무래도 그 사람한테 어느 정도 맡기고 딴 거 하고 쉬고 싶어서.
아, 만만한 사람?
자, 자, 그러니까
만만한.
그런 거 아닐까.
자, 책임감, 성실감. 그렇죠?
성, 성실감이요?
네, 성실감.
상실감과 섞인 건가요?
성실감.
성실감, 아, 성실감.
자, 봐봐요. 자,
아, 감이 좋네.
감이 좋아.
책임감이랑 그 감이 이제 딱 성실감.
감이 그치, 아유.
네, 네. 성실함 안 해요, 저는. 성실감.
네.
네.
네, 그럴 수 있어.
혹시 착함도 나중에 착감.
착감. 네.
착감.
신속함, 신속감. 네, 신속감.
그리고 아, 그것도 있죠.
나도 마이웨이 할 거야.
썸.
아,
그쵸, 사심, 사심이죠.
아, 안 그래도 아까부터 다들 그런 생각만 하고 있다니까.
조별 과, 과제를 하면서
과제를 하면서 뭐요?
아니, 썸 얘기해서 그걸 하면서 썸이냐고.
아, 근데 되게 너무 동떨어져 있는 느낌 주지 마세요.
야, 너 장풍 간다고 이렇게 산 올라갔다 왔냐?
뭐라고?
너, 장, 너 장풍에 너무 기를 다 쓴 거 아니야?
아니, 좀, 네, 좀 함께하는 느낌을 주세요.
장풍. 아, 저 완전 저 다 통솔할 수 있어요.
부탁할게요.
아직 안 썼다.
잠깐만, 야 잠깐만. 작품 허락 받고 싸. 우리한테 당황스럽잖아.
잠깐만, 잠깐만. 나 살짝 스쳤어, 지금.
이제 힘들 것 같으니까 좀 이따가 쏠게.
<laughs> 귀여워, 대답했어.
배려.
네. 뭐 그런 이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어때요, 여러분들? 누가 일 등일 것 같아요?
저, 저는 좀
그럼 저희끼리 한번 예상 순위를 해볼까요?
음, 좋아요.
아무래도 일 위는
저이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다고요, 그냥. 저는 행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별 과제를 하면서 저는 이제 과제를 안 하고 주변에 있는 조별 과제를 하는 우리 애기들이 이제 행복할 수 있도록
아. 네.
그러니까 형은 과제를 안 하고 즐겁게만 해주겠다는 거죠?
내, 내 생각에
어, 노래도 불러주고. 네.
내 생각에 재환이 형은 이제 같이 과제하려면 거의 이제 상대방의 눈높이 선생님 한 분 오셔야.
구몬, 구몬 선생님이랑 어,
그쵸, 그쵸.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저 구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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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몬.
팀원에 이게 구몬 선생님, 눈높이 선생님 있고 세종대왕님 한 분 계시고.
네. 빨간 펜.
아, 근데 진짜 투표하기 전에 진짜 이걸 미리 말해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A형 절대 아니라고.
아.
고기 구울 때도 그 가만히 있는 그분이요? 과제한다고 뭐 하겠어 그거?
아.
아유.
야, 그거, 야, 그거.
N형은
어, 어, 그렇게 하면 한다.
여러분 실수하신 겁니다.
N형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오너 마인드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